인복이 없는 사람들은 항상 저는 그렇게 얘기해 주고 싶어. 자기 스스로를 좀 두드려 봤으면 좋겠어. 아, 내한테 어떤 문제가 있어서 참 이게 어떤, 분명히 인복이 없는 사람들은 자기가 말로서 뭔가 사고를 치거나 안 좋게 상대방한테 했기 때문에 인간들이 떠나는 거잖아.
음, 음, 음.
근데 그거를 좀 빨리빨리 깨우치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 오늘도 시청자분의 또 질문을 한 가지 들고 왔는데요.
네네.
선생님, 제가 초년과 중년에 정말로 제 삶은 없이 정말 고생만 하며 살아왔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정말 이 말년에는 좋은 삶을 살 수 있을지 그것이 궁금한데, 말년에 이 좋은 삶을 사는 사람들은 좀 어떤 특징이 있고 저처럼 초년 중년 고생을 많이 한 사람들은 말년이 좋은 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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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음, 음. 저는 여태껏 손님을 많이 받지만 초년에나 중년까지 고생을 많이 한 사람은 노후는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그만큼 이 사람이 젊었을 때 한창 젊어서 이제 편하게 젊었을 때 누릴 거를 못 누리고 자기 고생을 했기 때문에 많은 걸 겪었을 거고 많은 걸 깨달았다고 난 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중년에까지 고생을 하고 나면 노년까지 분명히 그 사람들 편안하다 나는 봐. 나 아까 그 시청자 그 물어봤다 하는 그 사람들 희망을 주고 싶은 게 희망적인 말이라고 할 수도 있어. 왜냐하면 그만큼 고생을 했기 때문에 노후는 그 사람 분명히 편할 수가 있어. 근데 이 초년에 굉장히 부모가 잘해주고 부모의 덕도 많고 그런 사람들 보면 노년에 가서 조금 안 좋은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면 고생을 그만큼 안 한 사람들. 그런 차이는 있어. 그래서 초년과 중년에 고생을 많이 한 사람은 노년에는 분명히 좋다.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왜 분명히 받아요. 왜 그만큼 고생을 많이 했던 사람 결국 끝은 있는 거예요. 좋은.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살아온 사람은 노후에 가서 굉장히 좋고, 근데 이제 이 초년에 굉장히 부귀영화를 많이 눌렸어. 부모의 덕도 많이 받았고 막 큰 돈도 많이 벌었던 사람들은 노후 가서 굉장히 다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일수록 많이 베풀고 조금 많이 수행을 좀 많이 하면 그나마 괜찮지만 그렇지 못하면 꼭 노후 가서 안 좋더라 이 말이야. 그래서 초년과 중년에 고생을 많이 한 사람은 그리고 많이 깨달은 사람들은 노후에 가서는 분명히 좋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얘기할 수가 있죠. 예. 네.
그러면 선생님, 이런 초년에 근데 자수성가해서 되게 잘 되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본인 힘으로.
그렇죠.
그런 사람들도 말년에 안 좋을 수 있어요?
굳이 안 좋을 수 있죠. 왜냐하면 초년에 자수성가를 해서 노력을 해서 왔는데 이런 사람들이 또 너무 젊어서 성공한 사람들이 너무 일찍이 뭔가 팍 빛을 본 사람들이 굉장히 사람들이 마음 자세가 삐뚤어진 사람이 굉장히 많아.
아, 음.
그러니까 중년에 그리고 중년에 가서 꼭 팍 무너져요.
아, 뭐 거만해진다든지.
그 중년에, 그러니까 초년에 되게 좋았던 사람들이 중년에 가서 많이 무너지고 다음에 중년에 무너지고 나서 깨달은 사람들이 노년에 가서 괜찮아요.
음, 음.
그러니까 중년이 안 좋지.
아,
초년에 굉장히 좋았던 사람들은 중년에 가서 굉장히 안 좋을 확률이 높다. 노후에 가서는 그나마 또 좋아질 수도 있다.
아,
라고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아, 아, 아.
그러니까 초년에 고생한 사람은 중년에 가서 많이 안 좋을 수가 있어.
음,
다음에 노후에 가서는 그나마 그 고생을 했기 때문에 괜찮은 사람들이 많고, 그러니까 초년이 그 경험이 굉장히 난 중요하다고 봐요.
음,
아, 음,
아.
어쨌든 이게 마음가짐이 되게 중요한 거네요.
굉장히 중요하죠.
내가 잘 된다고 해서 거기서 거만을 떤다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렇죠. 근데 그 보통 사람들 다 그만을 안 뜬다는 안 뜨는 사람 내가 못 봤어. 왜 너무 일찍 어린 나이에 성공을 해봤기 때문에 자꾸 마냥 다 이게 사람이 욕심이 또 욕심을 오고 이러기 때문에 꼭 가서 중년에 가서 안 좋더라 이 말이지.
음, 음,
안 좋고 안 좋기 때문에 그 사람 겪어봤기 때문에 노후 가서 좋아지더라 이거죠.
아, 음,
그러니까 그거를 다 순위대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초년에 고생과 고생해서 이 사람이 고생하는 거와 안 하는 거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초년에는 웬만해서 고생을 좀 많이 해보는 게 좋고, 그래서 초년에 고생을 하는 사람들이 거의 중년까지 고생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고, 그렇게 깨달을 때까지 고생시키니까, 그러니까 말년이 좋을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이 초년에 어떤 그 경험이 너무 잘 되는 것도 중년에 가서는 문제가 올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음, 음, 아, 음, 음, 아,
그래서 마음가짐과 뭐든지 그 사람 하기에 얼마나 빨리 깨달으냐에 따라서 성공과 또 우리가 잘 된 노후가 좋다 안 좋다를 판가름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아, 아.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선생님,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음, 예.
인복이 지지리도 없는 사람들. 내가 항상 베풀고 되게 잘해주는데 항상 뒤통수 맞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그럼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이게 말년에 가서 그런 인복을 좀 보답을 받는다던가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음. 그 인복이 없는 것도 어떤 그 사람의 성격의 문제가 있기도 한데 또 타고난 인복이 없는 사람들은 뭐 우리가 시간이 흘러도 똑같다고 봐. 근데 그 사람이 인복이 없는 것도 그 사람 성격에서 나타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사람의 성격이 쉽게 바뀌지가 않잖아요.
음, 음, 그쵸.
세월이 흘러도 안 바뀌는 부분이 많아.
음,
근데 조금 자기 스스로가 조금 많이 노력을 하고 극복을 하고 그러면 어느 정도 완화는 되지만 100%가 바뀌지는 않아요.
음, 음, 음,
그 성격이 타고난 거기 때문에. 근데 자기 어느 정도 내 스스로가 이게 아 인간관계 잘못됐다. 조금 내가 말 조심해야 되겠다.
음,
이런 걸 조심을 좀 많이 하고 깨우친 사람은 그나마 노후는 괜찮지만 이게 타고난 이 인복이 없는 사람은 자꾸 말을 조사대고 자꾸 자기 스스로가 다 만드는 거야.
음, 음. 그런 사람들은 아, 내가 복을 써서구나.
자기 스스로가 문제가 있거든. 근데 그거를 깨우치는 사람들은 사실은 진짜 물을 밀고 진짜 비구니가 되고 스님이 안 돼 하는 깨닫기가 어려워요.
음, <laughs> 아,
정말로 수양을 많이 하고 정말로 이게 타고난 어떤 그 어떤 이 사람의 그런 재능이 없는 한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인복이 없는 사람들은 항상 저는 그렇게 얘기해 주고 싶어.
음,
자기 스스로를 좀 두드려 봤으면 좋겠어. 아, 내한테 어떤 문제가 있어서 참 이게 어떤 분명히 인복이 없는 사람들은 자기가 말로서 뭔가 사고를 치거나 안 좋게 상대방한테 했기 때문에 인간들이 떠나는 거잖아.
음, 음, 음.
근데 그거를 좀 빨리빨리 깨우치고 스스로 반성을 하면 그나마 인간관계가 더 회복이 될 수는 있다. 아, 그 차이입니다.
아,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